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문학, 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두뇌가 총명하고 문장가이며 청고하고 공경을 받고 모친이 불교 신자가 되는 운입니다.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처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광직하고 학문을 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나 작가나 과학자나 발명가로 성공하고 융자나 허가나 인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정인 월주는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이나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고 공동사업을 하고 어머니의 사랑을 받는 운입니다. 형제나 지인의 도움으로 회사를 설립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재정 도움을 받거나 거래처의 협력으로 사업이 발전하는 운입니다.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처의 외가를 도울 수 있고 식신이 월주이면 금전운이 있고 유흥업이나 요식업에서 성공하거나 요리 솜씨가 탁월한 운입니다. 묘술이 합함으로 외교력과 사교력이 좋으나 음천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화개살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장모나 모친이나 조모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도심이 있거나 형제가 흉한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처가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의식주 활동으로 체력을 낭비하거나 직장을 그만두거나 직책상 불명예를 당하거나 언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경솔하게 시작하면 관료적으로 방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식상이 너무 많으면 익사의 위험이 있고 연애 편력이 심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